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일어나서 오늘은 부산 진시장에 비즈상가 <clears throat> 비즈를 쇼핑하러 갑니다. 진시장에 비즈상가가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거 말고 예쁜 비즈를 사러 갑니다. 여기 안에 제가 만든 반지들이 있어요. 짠! 귀엽죠? 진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짠! 짠. 저는 3층으로 가야 돼요. 밥집이 이렇게 있고요. 근데 엘리베이터가 어디 있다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엘리베이터가 어디 있어요? 엘리베이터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기가 3층. 오, 바로 앞에 있는데? 비즈 파는 데가 바로 앞에 있었어. 우와. 아, 미친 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 퐁퐁푸른 컵. 와.
고무줄 있어요.
네. 우레탄 줄 있는데 좀 얇은 거 하고 싶은데 있어요?
응, 응, 있어요. 다 있어는 봐봐. 일로 와봐. 낚싯줄은 있어. 안 늘어나는 꽃 만들기 쉬운데 늘어나는 거는 꽃 만들기 좀 어려워. 지금 꽃 만들 거야. 미국 거는 3mm, 5mm로도 되는데 중국 거는 3mm가 잘 안 들어가.
응. 응.
이마 헤어라인 했나?
왁싱요?
왁싱 했나? 이 털을 싹 다 뽑았나?
<laughs> 네.
아, 진짜 예쁘다.
<laughs>
너무 예쁘다. 아니, 진짜 예쁘다.
진짜요? 감사합니다.
또 실 사러 와.
실 사러 올게요.
응, 가요.
안녕히 계세요. 이뻐. 이뻐. 춘배. <laughs> 밥을 너무 잘 먹어요. 우리 춘배 너무 착해서 빗질할 때도 이렇게 얌전히 있고 너무 착해. 와, 여기 춘배 털 모으는 비닐. 춘배 털이 지금 이만큼 있다고요. 춘배 털 그냥 이만큼 있어. 방금 빗은 거. 으쌰, 으쌰. 짜잔. 나는 비즈를 언박싱을 해야겠어. 점프! 춘배 점프! 츄리. 맛있어?
이거 오늘 보부상 가방을 메고 갔어. 볼게요. 일단 이거는 우레탄줄. 우레탄줄의 특징은 잘 늘어나는 거. 단점이 오래 끼면은 늘어나서 끊어지는 단점이 있고요. 낚싯줄은 뻣뻣해가지고 반지 같은 걸 만들 때 정확한 호수를 알아야 돼. 그래서 나는 일단은 우레탄줄 한 개 샀고, 쿠팡에서 사려고 했는데 이게 배송비가 3,000원 이렇게 해서 이거 여러 개 샀어요. 네잎클로버. 이 네잎클로버도 샀는데 그 가게에서 이런 짜잘한 거 넣었는데 여기 같이 안에 넣어주셨다. 이 곰돌이가 진짜 반지에 하면 진짜 이쁠 것 같아. 이런 꽃. 이것도 그냥 아크릴이 아니라 뭐랬더라? 어쨌든 비쌌음. 한 개 2,000원. 아, 빨리 만들고 싶다. 네잎클로버 팔찌도 만들고 반지도 만들고. 아니, 오늘 너무 안에 돌아다녔지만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를 벗을 수도 없고 너무 반팔 입었는데 뭔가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랬어. 본드 1,500원 주고 샀고요. 색깔이 아주 다양하게 있어요. <clears throat> 목이 너무 아파. <clears throat> 이거는 방금 거랑 다르게 약간 얇고 너무 예뻐. 이것도 샀어요. <clears throat> 검정색, 핑크 두 줄. 김춘배 안 돼? 안 돼. 일로 와. 5,000원인가? 이렇게 해서 이쁘다. 너무 이뻐. 너무 이뻐. <laughs> 야. 야, 김춘배. 야, 아, 야. 안 돼. 이것도 샀어요. 이건 작은 거. 잘 안 보인다, 비닐 때문에. 큰 거, 작은 거. 이쁘지? 색깔이 이렇게 여러 가지 들어있는 거. 무늬도 있고 무늬도 다 달라. 이것도 샀고 핑크색, 찐핑크색 이렇게 샀고 진주 8,000원이야. 스마일, 길쭉한 진주. 그리고 스마일 또 샀네. 이거는 뭔가 이상한 네잎클로버. 이거 진짜 그거라던데? 진짜 뭐를 깎아서 만든 그거라서 어머 비싸대. 물방울 모양인데 위에 진짜 뾰족한데? 따갑다. 이거 사장님이 나 많이 샀다고 서비스로 주셨다. 색깔이 안 담긴다. 이거 진짜 이쁜 하늘색인데. 하리보 모양.
너무 이뻐. 미니꽃. 야! 반반 하리보. 핑크, 보라. 이거 뭔가 누데이크 케이크 색깔이야. 이쪽으로 실을 연결시키는 거고, 핑크랑 하늘색도 이쁘고 검정색, 하얀색도 두 개. 이거 물고기 너무 귀여워. 물고기. 이 리본도 4개나 사고, 네잎클로버 같은 반짝거리는 거 2개. 야, 야. 와. 내가 갖고 있는 게 이건데 이거 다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통을 새로 사야 될 것 같아. 내 틴 케이스. 이거 은빈이가 사준 스티커로 이렇게 꾸몄어요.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인데 끝부분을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서 해야 이제 구슬이 안 빠져서 있는 걸로만 만들었는데 이거랑 이거랑 이거는 흰색, 파랑색. 은색깔이랑 연핑크색. 잘 안 보인다. 그럼 안녕.